홍보대사 박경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말 반갑습니다. 한 분 한 분 이렇게 뵈니까 너무 좋으네요. 그리고 오늘은 특히 정말 의미가 있는 게 가족들이 또 이렇게 축하해주러 같이 왔어요. 우리 엄마가 어떻게 도전하고 극복했는지 오늘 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나의 새일 성공기, 도전하는 당신이 승리자. 오늘 그 승리하신 분들이 이 자리에 계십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그런데 일을 쉬고 얼마만큼 쉬었냐라는 질문이 있는데 여러분, 일을 쉬면 더 큰 일이 기다리지 않습니까? 어떻게 일을 쉽니까? 쉼이라는 단어를 거기에 딱 쓰여져 있는 걸 보고 아, 가슴이 아렸어요. 쉬었을까 내가? 나 더 힘들었던 것 같은데. 저는 제가 하던 일이 많은 창의력을 요하는 일을 직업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픽 디자이너인데 아이 때문에 일을 쉬어서 집에서 가장 먼저 적응하고 애를 쓴 게 양말을 하나씩 하나씩 널고 개키는 거. 매일 똑같은 일을 반복적으로 하는 거. 이러면서 제가 정말 저하고 많이 싸웠던 것 같아요. 근데 살림 잘하시는 분이 너무 위대해 보이시고 정말 부럽더라고요.
그것도 엄청난 재능이에요. 살림 잘하는 엄청난 재능이에요. 자, 새일센터를 만나고 나서 달라진 모습들이 있을 것 같아요. 희선 씨 뭐가 제일 달라졌나요?
일단 아까 말씀드린 잃어버린 자존감을 다시 찾았고요. 저는 꼭 아이들에게 저도 딸이지만, 맏이지만 제가 난 아이들도 여자아이들만 둘이거든요. 근데 좀 강한 아이, 강한 여자, 멋진 여성으로 좀 키우고 싶어요. 그러려면 제가 멋진 엄마가 돼야 된다는 생각이 깔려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지금 저의 가장 큰 과제는 일과 육아의 균형이거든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런 고부가가치 산업 직종 여성들 모아놓은 데 가보면 진짜 이렇게 똑똑하고 훌륭한 여자애들이 이렇게 집에 많이 있었다니라는 생각에 저는 진짜 되게 가슴 아파하지 않거든요. 근데 그분들도 같이 있다 보면 아, 나는 경력도 너무 없고 할 수 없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무슨 취업을 하겠어 이런 생각이 또 확 주저앉아요. 그러면 또 김선도 대리님께서 괜찮다, 할 수 있다 막 이러면서 일단 이제 원서를 넣어보고 시작을 해야 하면 된다. 모두 다 똑같다. 근데 첫 발을 디디는 사람, 시도하는 사람이랑 아닌 사람이랑 차이가 있는 거다라고 격려를 진짜 많이 해주셨어요. 그런 것들이 저한테 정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와, 진짜 힘든 현실에도 불구하고 다시 도전해서 취업과 창업의 결실을 만들어낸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십니다. 스스로에게 고생했다고 스스로에게 큰 박수 좀 보내주세요. 여러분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진짜 멋지세요. 네.
제가 힘을 받고 여러분한테 응원을 받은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모든 분들이 갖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그 잠재력을 새일센터를 통해서 반드시 실력으로 구체화시키시고요. 그 실력이 여러분의 경력이 될 수 있도록 꼭 그렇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그 당당한 삶, 그리고 열정과 그리고 온갖 그 힘이 있는 그러한 모습들을 저희 여성가족부가 정말 끝까지 응원을 하겠습니다.
큰 하트 한번 해볼까요? 큰 하트 여러분 위로. 예. 하나, 둘, 셋, 새일.